헤일로 하는 애들.
응.
걔네 보면 마우스보다 sniping을 잘해요.
You're on offense. Set the charges or defeat all hostiles.
이상해요.
파티오.
뭐, 요령이 있게?
빠띠오. 확인. 빠띠오 한 명. B, B 사이드 한 명.
설치합니다.
네, 내 뒤에서 백업하고 있어요.
Your charge is set.
스트라다님 뒤에서.
Let them come.
한 명 갔어요. 들어갔어요. 한 명.
여기 스나 있어요. 조심하세요.
한 명 왔어요. Nice.
One opponent remains.
잡았어, 한 놈.
도망갔어요. 오른쪽으로. 스타일 가지 마시고.
끝났어.
예.
끝났어, 끝났어.
Explosions can be so beautiful.
Nice.
Again. Here they come. Defend the charges or eliminate all opponents.
어디로 가요?
파티오 보고 따, 저는 파티오 보고 갈 테니까 딴 데로 먼저 가세요.
빠띠오.
아, 수류탄이 없네, 씨.
일단 B로, B로 지나가는, 한 놈 B로 지- 지나갔어.
빠띠오 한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나 뒤로 온다. 아, 도망가야 되겠다.
아! 뒤로 왔다. 아, 이런.
한 명, 한 명 잡았어.
안 돼! 죽었다.
One opponent
끝.
또 잡았어.
stand.
한 명 더 있어요.
예.
여기 뭐라.
Heavy, 캐비 있고요.
리프트 있어요. 조심하세요. 리프트 있어요. 그죠?
몇 먹어.
Enemy team.
파라궁 잘하는데.
우와. 아, 빨리 살려주지. 우리 편. 늦었어.
Detonate the charges and this round is yours.
어디로 가요?
그거 담임해야지. 왜 나한테 자꾸 물어봐.
그래, 엔트리 오세요.
그거.
그냥 나는 완전 밖으로 개구멍으로 갈게.
엔트리 없네.
개구멍에서 저 뒤로 돌아갈게.
Charge is set. Protect it.
컷.
Double down.
컷.
안 돼, 죽었어. 두 명, 두 명 잡았는데 죽었어요. <coughs> 설치해야지.
One enemy left.
설치했나, 우리?
아, 죽었다.
설치하고 있어요. 설치했어요.
안 돼, 죽지 마. 안 죽으면 우리가 이겨. 안 죽으면 우리가 이겨.
예, 못 와야지. 아, 죽었다.
아, 바보.
아, 이런.
과연? 안 돼. 포기했나? 포기했어.
All opponents defeated. I love it.
자식. 판단이 빠른 놈이구만.
잘못했어.
Defend those charges. The hour is yours.
좀 파티어 보고 갈게요.
템플 B side에 두 명, 뒤에서 파티오 쪽으로 세 명, B에서, B에 세 명 있어요.
어, 죽을 뻔했다.
왼쪽, 왼쪽 조심. 엔트리 왼쪽 조심. 어디 있어, 이 새끼. 아, 이거 저기구나.
Heavy 먹었어.
연막이구나.
Heavy 먹었어, heavy.
예.
밖에 heavy 먹으러 가야 되는데.
예, 하하, 한 방 뛰었고.
살려야지.
안 돼. 아씨, 죽일 수 있었는데.
One minute. Defend with conviction. One foe remains.
얘들 한 명 남았어요, 지금.
아, 피했는데. 씨. 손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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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오른쪽, 예, 왼쪽.
저 부활 가능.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 넘어가면, 안 보여, 계속. 어, 이쪽, 이쪽으로.
부, 부활시키세요, 부활, 부활.
계속 밖으로 다. 어, 우리 편 부활해야 돼. 부활시켜야 돼. 은신했어요, 지금.
Thirty seconds.
은신 풀렀고.
Hold strong,
안 돼!
아이씨.
and this is yours. They got you all.
이건 백 퍼센트 소님의 잘못으로
손님,
Fight another.
우리가 졌어.
예, 손님 부활 안 시켰어.
백 퍼센트. 아, 맞아. 손님을 욕할 수, 자유롭게 욕할 수 있는 게 너무 기뻐.
Set the charges and protect them with your life.
엔트리로 가겠습니다, 저는.
가세요.
얼마 하자.
엔, 엔, 엔텔이 좀 있어요?
안 돼, 죽을 뻔했다.
헤비야, 헤비.
Charge set.
내가 먹었어요, heavy.
Now to battle. One foe remains.
<laughs> 뭐야, 이거.
They can't win if they're dead.
뭐 다 죽었어?
다 잡았어.
<coughs> 난 아무것도 안 하는데 계속 이기네. 좋네.
Defend the charges and defeat your opponents.
그 뭐, 뭐라도 하셔야죠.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
붙었어, 두 마리.
하나 잡았고요.
One opponent remains. You hammered them. Do it again.
뭐 하라 그래갖고 두 마리 잡았는데 전혀 차도가 없어.
Match point. Set a charge and finish them.
<laughs> 그, 그, 그동안 너무 노셨다는 거죠. 저 엔트리 가고 있어요.
아, 진짜. 엄청나다. 저도요.
학교, 학교.
Charge set.
아, 죽었다, 씨.
Now to battle.
B, B에 있어, B에. 헤비 먹어. 헤비 쪽에. 헤비 먹었다.
제가 먹었는데? 너 먹었는데?
One foe remains.
한번 살리면 못 살릴 낀데.
아, 그러네.
아, 그러다니.
All opponents down.
뭐야. 부활 한 번 했는데 또 이겼어.
Powerful finish.
오, 슈퍼도 못 쓰고.
And Zavala said Cabal bombs would make poor training tools. <laughs>
하라고. 하라고 우리한테 버스 탔네.